오늘도 마음을 다독입니다.
준호야, 무슨 기차야?
이거? 해, 당, 열, 차.
와, 준호가 해랑열차도 알아? 그럼 지금은 무슨 역에 도착했어?
둔, 천, 역.
상담실에 올 때까지 내가 유난 떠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에 망설여질 수 있어요.
준호가 발달장애가 있어도 밝고 순수해서 감사한데 시도 때도 없이 저한테 안아달라고 해요. 하루 종일 붙어 있을 순 없는데 떨어지면 큰일 날 것처럼 불안해해요. 혹시 제가 사랑을 덜 줘서 그런 건지 아니면 제가 너무 지쳐 보여서 준호가 더 불안한 걸까요?
어머니의 고민 이해해요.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아이가 안아달라고 할 때 평소처럼 안아주지 말고 터뜨릴 듯이 꼭 그리고 흠뻑 안아주세요. 이렇게요. 아이가 이제 됐다고 느껴서 스스로 엄마에게서 떨어져 나갈 만큼 해주세요. 준호 어머니, 어떻게 지내세요?
선생님, 신기하게 아이가 눈에 띄게 덜 엉겨붙어요. 스스로 놀이하는 시간이 길어졌고 덜 불안해해요.
준호가 좋아졌대요. 아이들이 자꾸 안아달라고 하는 건 불안해서 그래요. 이럴 땐 진한 스킨십이 아이에게 안정감을 준답니다. 오늘은 아이를 터질 듯이 한번 꼭 안아주세요.